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을 규정하고 인간은 이런 존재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는 많이 들어요. 그 중에 평범하게 날마다 듣는 말이 있다면 우리 인간을 그릇에 빗대어서 말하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보고 저 사람 참 저 아이 큰 그릇 될 아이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가 하면 아유 저 녀석 참 귀한 그릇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런 청년은 보기 드문 그릇이야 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는 어떤 사람의 됨됨이나 평가를 그릇에 비유를 해서 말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서양은 그냥 접시라고 하는 문화 하나면 다 끝나요. 그래서 접시에 다 담아서 이것저것 음식을 먹지만 우리 동양이나 특별히 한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국그릇이 있고 밥그릇이 있고 간장그릇이 있고 해서 보통 그릇 20여 가지가 놓이게 되기 마련입니다. 오늘 성경도 이와 같은 상황을 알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그릇은 금그릇이 있고 어떤 그릇은 은그릇이 있고 어떤 그릇은 나무 그릇과 같은 사람이 있고 어떤 그릇은 질그릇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더 간단하게 우리에게 두 가지로 요약해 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늘 20절에 보니까 그 많은 그릇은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로 크게 분류하자면 뭐라고요? 귀하게 쓰는 그릇이 있고 천하게 쓰는 그릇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쓰임의 그 모양이나 모습은 다르지만 성경은 그런 뜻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릇이 있고 우리의 존재가 있지만 성경은 쓰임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 다르다는 게 국그릇이기 때문에 국을 담는 그릇, 반찬 그릇이기 때문에 반찬을 담는 그릇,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한 그릇이 있고 천한 그릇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은 다 우리를 귀하게 여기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관리하지 못해서 나무 그릇도 되고 질그릇도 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뭐를 말씀해주고 싶으냐면 21절, 하나님의 마음 중에 이번 주 마지막 주제 쓰심, 쓰임이라는 주제인데요. 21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이왕 태어났으니까 귀 쓰임 받는 그릇이 돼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조건은 무엇이냐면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쓰심 가운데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예수 이야기가 전혀 나와 있지 않아요. 십자가가 전혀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깨끗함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공덕으로 깨끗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십자가를 내가 날마다 바라봄으로 우리는 깨끗함을 입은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깨끗함을 입어야만 주님은 귀 쓰시는 그릇이라고 우리를 불러주신다. 그래서 22절 청년들에게 말하기를 너는 청년의 때 당하는 그 정욕을 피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깨끗하지 않으면 쓰고 싶어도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라면 깨끗함, 오늘 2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그릇을 귀 쓰는데 깨끗한 그릇 안에는 무엇이 있냐면 거룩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레위기는 우리에게 말하기를 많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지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한 가지의 계명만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시고 누구를 제물로 받으시냐? 거룩함이 가지고 있는 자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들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룩함을 지키는 삶이 얼마나, 그래서 그 거룩함을 지키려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뺏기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땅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조금씩 조금씩, 어떤 신앙은 원칙주의 신앙, 어떤 신앙은 사람 중심의 신앙, 많은 신앙의 양태들이 있어요. 그러나 제가 본질을 추구하고 건강한 교회를 이야기할 때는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잘 녹여내려고 합니다. 말씀만이 정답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을 대할 때 차가운 사람이면 그 사람은 빛과 소금이 될 수 없어요.
그런가 하면 사람에게는 잘하는데 하나님 앞에 정직한 신앙, 거룩함이 없게 되면 그 그릇도 하나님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잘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려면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돼요. 제가 늘 여러분을 보고 많은 사람들을 보고 제 자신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잠언서 3장은 그러기 때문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이에서 생명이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지킨다는 게 이번에 우리가 비전 트립 다녀오면서도 계속 가장 많이 이야기했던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마음 빼앗기지 말고 하루 시작하자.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자. 하나님의 마음으로 두 아이일지라도 일평생 다시 못 만날지라도 이 아이들의 인생이 예수를 믿고 완전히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아이들을 기다리고 만나자 하고 같이 했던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저는 단언컨대 여러분의 사업이나 인생 자체를 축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쓰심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을 준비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먼저 돼야지 거기에 덕도, 거기에 지식도, 거기 위에 은혜도, 거기 위에 많은 것들도 채워서 하나님의 쓰심 가운데 갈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큰 일 때문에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더위 때문에 무너져요. 요나가 호박덩굴 사이에서 짜증을 내면서 저 뜨거운 태양볕이 있는데, 아우, 저 이방 나라 니느웨를 구원함이 하나님에 합당합니까? 저들은 멸망받아야 될 이방인인데 저들에게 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까? 하고 그는 다시스로 도망갔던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늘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마음. 그러려면 성령 충만함, 지난주에 말씀한 것처럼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우고 우리가 오늘 말씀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붙들므로 날마다 깨끗한 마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부부 사이가 왜 어려워요? 저도 부부 사이 하잖아요. 제가 그냥 저기 가서 그냥 이렇게 늘 로만 칼라 입고 원피스 입고 여러분에게 그냥 아버지 이런 소리 듣는 신부가 되었다면 이런 설교 못합니다.
제가 남녀로 만나서 결혼해서 15년, 16년째 살아보니까 아유 별별 일 아닌 거, 애들 일 하나 가지고도 부부 사이가 금세 하나님 마음 빼앗겨서 그렇게 타인처럼 냉할 때가 우리 가운데 있다. 근데 나중에 뒤돌아보면 그게 큰 일이냐? 아니요, 전혀 아무것도. 그러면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마음을 순간 빼앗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산다는 것을 여러분 올해 마치기 전까지 계속 하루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뭘 늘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마음. 자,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던 요셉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할 때 그는 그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거룩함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거든요. 뭐라고요? 누가 나를 위해서 갈꼬라고 말했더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하는데 거기 안에 이런 고백이 있어요. 내 입술이 더러워서, 내 입술이 죄로 가득해서 나는 이 길을 갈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했는데 주님이 그 입술 위에 숯불을 얹어서 지짐으로 깨끗게 해서 그 입술을 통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선지자로 사용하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할 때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그릇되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저는 이게 뭘까? 주님의 쓰심에 합당한 것. 저는 주님이 쓰시겠다고 할 때 우리가 준비되어 있어서 정말 주님이 하늘 땅 교회를 사용하고 우리 각 사람을 사용할 때 우리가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도록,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는 작은 자요 저기 형제 중에 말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한 나라의 왕으로 썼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을 합당한 자라고 말씀하지 않았을까? 그러려면 여러분, 우리에겐 책임도 필요하고 헌신도 필요하고 때로는 희생도 필요합니다. 제가 어제 다녀와서 우리 아이들 제자훈련 중이에요. 각 교회마다 2명씩만 살아라. 남성교회도 이제 기도하고 있어요. 2명이 먼저 변화돼야 된다. 여성교회도 2명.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제가 계속 나가서 뭐 하는 것보다 이제는 교육하는 공동체 때가 됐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 사람들 기본이 돼서 이제는 그냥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나누고 제자 삼고 제자 되는 일들을 해야 되겠다 해서 벌써 4주째 우리 혜인이 혜정이 와요. 야, 너희 이번에 피곤한데 오늘 쉬어라, 쉬어라.
그랬더니 목사님 아니에요, 저희 갈 거예요, 저희 가고 있어요 라고 문자를 줘서 어제 따라 은혜가 임해가지고 이게 뭐 1시 시작한 게 5시 훌쩍 넘어서 그래서 내가 감사하기도 해서 저기 용인까지 또 아이들 데려다주고 같이 밥 먹고 그렇게 오게 됐어요. 아, 이 아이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쓰신다고 할 때 합당한 자로 준비되어 있어서 그냥 교회에 뭐 오고 가는 자가 아니라 그냥 나도 하나님을 믿었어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되기를 갈망하는 그런 교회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간절한 소원이 요즘 계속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정말 하나님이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됨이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선한 일에 이미 준비되어 있는 사람, 그릇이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그릇으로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말이 되기 때문에 상식에 맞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살아갈 때 상식에 맞고 합리적이어야 돼요. 그러나 우리 안에서 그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자라지 못하면 소위 자기가 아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십자가를 만지지 못하고 붙들지 못하고 늘 내가 아는 그것에, 내가 누리는 그것에 갇혀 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희생하려고 하고 헌신하려고 하고 늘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빼앗기지 않고 살아가려고. 이거 교회에 와서만 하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웃과 같이 살아갈 때 여러분이 김치 한 접시라도 더 줄 수 있어야죠. 그래서 여러분이 선교사가 되라고요. 정말 무슨 전도대회 했더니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은 어떻대요? 한 명도 전도할 사람이 없다네요. 왜요? 믿는 사람들하고만 만나고 자꾸 세상에 안 만나는 사람은 참. 그래서 저는 계속 저 술 먹고 막 한시도 목사님 와서 저 고민 좀 들어주세요 이런 사람 저는 만나러 다니는데 성도들은 교육을 잘못 시켜놔가지고 교회가 어떻게 해요? 자꾸 믿는 사람들끼리만 하니까 세상이 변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 가서 그냥 타협하고 그러라는 게 아니죠. 거룩함을 지키되 여러분 그곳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의 관계를 넓혀야 돼요. 그러나 거기 가서 정직함으로 여러분의 신앙을 붙들고 살지 못하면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길로 떠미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늘 명심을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한 그릇, 귀 쓰임 받는 그릇으로 우리의 인생을 준비하길 원해요. 이제 곧 공과 우리가 나누고 잠깐 한 20분 나누고 식사하게 될 텐데요. 오늘은 그것까지만 하고 다 일찍 오늘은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때 나눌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제가 제 인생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19살에 예수 만나고 하나님이 기독교 학교에 3년 계속 다니는데 계속 반대하고 늘 아미타불 감사 뭐 이렇게 하면서 제가 늘 부모 따라 다니던 거 이야기하고 방해하고 그러던 사람인데 이렇게는 보낼 수 없어서 하나님이 학력고사 몇 주 앞두고서 그냥 너무 피곤해서 버스 타고 가다가 눈을 떠보니까 우리 집을 지나갔네? 그래서 누나가 광주 보건소 근무할 때인데 그래서 내려주세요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면, 학생 저기 종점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곧 유턴해서 내려오면서 내려줄 테니 그냥 앉아있어 라고 그래. 그래가지고 그냥 앉아있는데 아유 차가 막 밀리니까 아직 미개통 지역인데 거기에는 뭐가 돼 있어요? 빨간 통 세워놓고 이렇게 전구줄 이렇게 빨갛게 또 호수 해가지고 하는 거길로 우리 차가 그냥 들어간 거야, 불법으로. 그런데 이렇게 코너에 갑자기 져서 공사하는 덤프 트럭이 오는데 저도 모르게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이 나오더라니까요. 왜요? 누나가 6, 7년 동안 이 녀석 우리 집안의 장손인재 얘가 예수를 믿어야 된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추운 겨울에도 새벽 예배 갔다 와서 제 발 잡고 기도하면 제가 싫어 싫어 막 이러면서 주일이면 그래도 맛있는 거라고 막 카레라이스 해주고 그리고는 뒷말이 뭐예요? 재학아 오늘만 교회 가주면 안 돼? 아 누나, 아우 내가 이거 먹은 거 다 토해내야 되겠네. 이럴 정도로 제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는데 교통사고를 통해서 주님을 다 이렇게 만나는 일들이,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어떤 모양이든지 우리를 하나님 편에서는 계속 쓰시고자 귀한 그릇으로 만드시려고 우리를 자꾸 찾아오시는데 정작 우리는 그 사실을 모른 채 내가 아는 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냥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그냥 주일에만 찾는 존재가 되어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귀한 그릇이 되겠냐고요. 여러분 다음 주에 이제 여름 성경학교 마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한 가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살자. 공부를 하든지 육아를 하든지 사람을 만나든지 직장에 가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빼앗기지 말자. 그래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주님 만나고 나니까 20대에 뜨거워서 주님께 다, 제가 간이 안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부흥회 대학교 신학교 편입했는데 제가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인천의 모 교회 박응순 목사님이 오셔서 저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데 너무 뜨거워서 제가 그냥 그 채플실에서 몇천 명 되는 앞에서 막 굴러버렸어요. 저도 모를 줄. 그리고는 제 간이 다 치료받는 일들을 경험했어요. 그 정도로 20대는 뜨거움을 드렸던, 30대에는 또 하나님 앞에 공부를 통해서 뭘 준비하고, 40대는 지금 뭘 해야 되냐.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구나 자기의 나이에 준비해야 될, 깨트릴 것을 준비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오늘 50대, 60대, 70대 다 있어요. 여러분이 은혜로만 살면 이게 보여요. 뭐요? 지금 내 나이에 깨트려야 될 향유 옥합이 있다고요. 그게 무슨 물질일로만 깨트려서 드리라가 아니라 여러분이 정말 미래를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 준비돼야 될 향유 옥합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 이 한 주 여러분이 쉬시면서 내가 이 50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진지하게 묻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